참게를 키로당요 35,000원씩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요, 이 녀석들 우리 식구가 4명이니까요. 4마리는 탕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참게장은 나머지로 참게장을 만들어 볼게요. 지금은 참게가 사라진 지 오래됐죠. 환경오염 때문에요. 또한 이 녀석들이 폐 디스토마 중간 숙주 역할을 한다고 해서요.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잘 다려서 안전하게 드셔야 됩니다. 제가 가장 안전하게 참게장 만드는 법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 달 정도 걸릴 거고요. 오늘은 참게장은 익혀서 먹으면, 참게탕은 익혀서 먹으면 괜찮으니까요. 먼저 참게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조심해서 손에 물리면 큰일 납니다. 조심해서 닦아줄게요. 등딱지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잘 닦아줘야 됩니다. 굉장히 힘이 좋아요, 참게가. 봐보세요. 놓지가 않습니다. 이 녀석 한번 물리면 큰일 납니다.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마시고요. 집게로 집으세요. 자요, 이 등딱지 부분을 잘 씻어줘야 됩니다. 보이시죠? 이 등딱지 부분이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이 부분을 잘 씻어줘야 돼요. 자, 마지막 한 마리째입니다. 와, 힘들었어요. 이게 씻는 작업이 보통이 아닌데요. 자, 이 부분, 등딱지 부분을 깨끗하게 잘 씻어줘야 되니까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손으로 하면 집게발이 이게 굉장히 위험합니다. 이게 한번 물리면 살점이 그대로 나가버려요.
자, 깨끗이 씻은 참게 한 번 더 헹궈서요. 4마리는 참게탕용, 나머지는 참게장으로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참게 2kg에서요. 4마리는 탕 끓이려고 남겨놨고, 2kg에서 4마리 빠졌습니다. 자, 여기에요. 진간장 1.8리터짜리 들어갑니다. 지금 게 이 간장을 끓이지 않고 붓는 목적은 이 게를 압살하기 위해서요. 내일 끓여줄 겁니다. 간장은. 자, 간장은 진간장 플러스 국간장이 들어갑니다. 국간장만으로 했을 때는 너무 짜니까요. 자, 이거는 국간장입니다. 국간장 맥주컵 한 컵. 하나, 국간장 2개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요, 종종으로 채워줍니다. 나옵니다. 지금은 배를 뒤집어지고 할 여력이 없어요. 일단 이놈들 죽일 거예요. 압살할 거예요. 자, 게가 푹 잠기도록 이렇게 넣어주고요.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요. 일단 내일 끓여줄 겁니다. 일단 이 게를 죽여야 돼, 압살해야 돼. 네, 참게탕에 들어갈 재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참게 4마리 손질되어 있고요. 무 나박나박 썰어서 준비되어 있고요. 호박 약간 준비되어 있고요. 청양고추 송송송 썰었습니다. 그 다음에 대파 약간 어썰기 했고요. 홍고추 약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미나리, 그 다음에 우거지, 들깨가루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참게 이 녀석은 자체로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요. 여러가지 무, 마늘, 대파, 다시마, 멸치, 민물새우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 황태머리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
있는데요. 우거지 들어갑니다. 무 들어갑니다. 호박도 들어가고요. 자, 참게도 들어갑니다. 홍고추 나머지 다 넣겠습니다. 지금 알이 꽉 찬 참게로 지금 참게탕을 끓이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잘 익혀서 드셔야 됩니다. 참게장도 마찬가지예요. 잘 익혀서 드셔야지 탈나면 큰일 납니다. 고춧가루 20g, 황태분 5g, 마늘 반수저, 국간장 5g, 맛술 5g. 자, 이 소금은 꽃소금 쓰셔도 됩니다. 제가 만든 명품 소금편에 소개된 제가 만든 소금입니다. 5g 넣겠습니다. 일반 꽃소금 쓰셔도 됩니다. 자, 먹을게요. 아, 정말 시원합니다. 정말 시원해요.
네, 참게탕 끓이는 영상 잘 보셨습니까? 지금 제 앞에는 참게장이 있는데요. 이 녀석들은 앞으로 한 달 후에 완성편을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한 서너 번 끓이는, 간장 끓이는 과정을요, 카메라에 담아서 완성이 되었을 때 완성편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밥집사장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.